여러분, 모기 때문에 밤잠 설치는 분들 많으시죠? 이젠 걱정 마세요. 저 달토구리만의 특급 비법 천연 모기 기피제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재료는 바로 양파입니다. 양파 껍질이 모기가 싫어하는 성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대요. 양파 껍질을 깨끗이 씻어서 준비해주세요. 두 번째는 마늘이에요. 마늘의 알싸한 향이 모기를 쫓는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. 마늘은 통째로 넣어도 좋고 저처럼 이렇게 편으로 썰어주면 향이 더 잘 우러나와요. 이제 냄비에 양파 껍질과 마늘을 넣고 물을 부어주세요. 재료가 잠길 만큼만 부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불을 켜고 팔팔 끓여줄게요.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 약한 불로 줄여서 15분 정도 더 끓여주세요. 다 끓인 물은 이렇게 고운 체나 거름망에 걸러서 식혀줍니다. 완성된 기피제를 분무기에 담아주면 끝! 이제 모기 퇴치 준비 완료. 참 쉽죠? 우하. 봤지 모기들아. 이게 바로 농사꾼의 지혜라고. 이제 맘 편히 쉬어야겠다.
구독과 댓글, 좋아요 부탁드려요.